박지현, 나 혼자 산다 크리스마스 특집서 감동 선사, 가족과의 행복한 순간이 수백만 시청자의 마음을 울렸다. 가족과 행복하게 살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 대한민국 방송계가 지금 한편의 예고편으로 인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MBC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의 예고 영상이 바로 그 중심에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화려한 조명과 박수갈채를 받던 가수 박지현이 평소와는 전혀 다른 지극히 인간적이고 진솔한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섰기 때문입니다. 이 짧은 30초 남짓의 영상은 공개된 직후 하루 만에 조회수 10만 회를 돌파하며 올겨울 가장 따뜻하고 감동적인 예고편이라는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이 영상 속 박지현의 진심 어린 한마디가 수많은 시청자의 마음을 깊이 울린 것입니다. 스타의 고백, 모든 걸 다 잃더라도 가족이 행복하다면? 화제의 예고편은 박지현이 그의 가족과 함께 식탁에 둘러앉아 소박한 밥상을 나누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그는 평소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던 유쾌하고 장난기 넘치는 모습 대신 조용하고 깊은 미소를 지으며 자신의 속마음을 꺼내 놓습니다. 그가 꺼낸 이야기는 성공을 향해 숨가쁘게 달려온 유명인으로서의 삶과 그 이면에 숨겨진 상실감이었습니다. 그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노래를 통해 많은 것을 얻었지만 그 과정에서 정작 가장 소중한 가족과의 시간은 많이 잃어버렸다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만으로도 이미 많은 팬의 마음을 뭉클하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감동은 그 다음 한마디에서 터져나왔습니다. 박지현은 잠시 숨을 고른 뒤 충격적일 만큼 진솔한 말을 덧붙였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다 포기하더라도 가족이 행복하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 말은 단순한 효심이나 가족애를 넘어선 한 인간이 가장 본질적인 정서적 안정을 어디에서 찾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깊은 선언이었습니다. 스타의 화려한 성공 뒤에는 놓쳐버린 평범한 일상이 있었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순간 옆자리에 앉아있던 그의 어머니는 붉어진 눈시울을 감추지 못했고 박지현의 친언니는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떨리는 목소리로 어린 시절부터 지현이는 언제나 가족을 먼저 생각했고 큰 성공을 거둔 후에도 가족과 함께 밥 한 끼 먹는 것을 가장 소중하게 여긴다고 증언했습니다. 이 짧은 장면은 예고편임에도 불구하고 시청자들에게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본 듯한 진한 감동과 감정의 여운을 남겼습니다. 성공보다 중요한 마음의 멜로디, 가족을 위한 미발표곡. 이번 나 혼자 산다 크리스마스 스페셜은 박지현의 가수로서의 모습 이전에 한 아들이자 한 남자로서의 진심을 고스란히 담아냅니다. 그의 손에는 여전히 악보가 들려 있었지만 이번에 그가 연주하고 부르는 멜로디는 팬들을 위한 화려한 무대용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어머니 앞에서 피아노 건반을 누르며 조심스럽게 새로운 노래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노래는 무대용이 아니라 우리 집을 위한 노래라고 설명합니다. 이 말 한마디에 어머니는 다시 한번 눈시울을 붉히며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이 장면은 박지현이 그동안 잃어버렸던 정서적 균형을 되찾으려는 인간 본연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유명인의 세계에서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행복의 근원을 가족과 같은 안정적인 관계에서 찾는 것입니다. 박지현은 이번 방송을 통해 대중들에게 물질적인 성공보다 마음의 평화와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이 진심 어린 행동과 고백은 그의 인격을 더욱 부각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팬들에게도 자신들의 소중한 가족과 사람들과의 시간을 결코 잊지 말자는 따뜻한 메시지를 남기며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폭발적인 반응과 크리스마스의 기적 예고. 방송 예고편이 공개되자마자 박지현의 팬카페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수천 개의 댓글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지현이는 진심이 느껴지는 가수다. 그의 미소만 봐도 마음이 따뜻해진다. 이번 크리스마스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웃는 지현이의 모습을 꼭 보고 싶다는 내용의 댓글들이 이어지며 팬들은 박지현이 보여준 가족 중심의 가치관을 그의 진짜 매력으로 칭송하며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MBC 제작진 역시 오는 12월에 공개될 이번 나 혼자 산다 크리스마스 스페셜 편이 프로그램 역사상 가장 따뜻한 회차가 될 것이라고 자신있게 예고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관계자는 이번 회차는 단순히 한 연예인의 일상을 관찰하는 것을 넘어 가족이 서로를 위로하고 사랑을 확인하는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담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방송 전부터 시청자 게시판에는 그날은 꼭 본방 사수하겠다는 댓글이 쇄도하고 있으며 벌써부터 방송가 안팎에서는 올해 연말 시청률 1위는 이미 박지현 편으로 정해졌다는 농담 섞인 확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질문, 당신에게 진짜 행복은 무엇인가요? 박지현은 수많은 조명 아래 서는 스타이기 이전의 한 아들이자 한 남자였습니다. 그는 화려한 성공 속에서도 언제나 고향집을 그리워했고 가족의 평안과 어머니의 미소를 가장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이번 방송은 우리 모두에게 잊고 있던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에게 진정한 행복은 무엇이며 당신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가치는 무엇입니까? 박지현은 이 질문에 대해 무대 위의 박수도 좋지만 가족의 웃음이야말로 제 삶의 전부입니다라고 명쾌하게 답했습니다. 그의 변함없는 진심과 고귀한 가치관은 곧 다가올 크리스마스의 작은 기적이 되어 대한민국 전역의 겨울을 따뜻하게 물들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지현이 가족과 행복하게 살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는 다짐처럼 우리 모두도 이번 연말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되돌아보고 진정한 행복을 찾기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가수 박지현님의 MBC 나 혼자 산다 예고편을 통해 드러난 가족을 향한 깊은 사랑과 진솔한 고백이 대한민국 사회에 어떤 따뜻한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짧은 예고편 속에서 박지현님이 모든 것을 다 잃더라도 가족이 행복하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진심 어린 한마디는 단순한 발언을 넘어선 현대인이 추구해야 할 진정한 가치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 예고편은 공개 하루 만에 조회수 10만 회를 돌파하며 연말 가장 따뜻하고 기대되는 방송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박지현님은 무대 위 화려한 스타의 모습이 아닌 소박한 식탁 앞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일상 속에서 인간적인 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노래로 많은 것을 얻었지만 그 과정에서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잃어버렸다는 그의 고백은 성공이라는 이름 아래 희생되는 개인의 정서적 균형에 대해 우리 모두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옆에서 눈시울을 붉힌 어머니와 조용히 고개를 숙인 친언니의 모습은 박지현님의 가족 사랑이 얼마나 깊고 오래되었는지를 대변해 주었으며 특히 언니가 우리 지현이는 어릴 때부터 가족을 먼저 생각했어요 라고 덧붙인 말은 그의 진정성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님을 입증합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박지현님은 성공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의 평화라는 메시지를 팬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는 어머니 앞에서 무대용이 아닌 집을 위한 노래를 들려주는 장면을 통해 음악이 팬과의 소통 도구를 넘어 가족 사랑의 매개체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그의 팬덤인 루피분들에게도 큰 감동을 선사했으며 지현이는 진심이 느껴지는 가수예요라는 팬들의 반응처럼 박지현님의 진정한 매력이 바로 가족 중심의 가치관에 있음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MBC 제작진 역시 이번 나 혼자 산다 크리스마스 스페셜이 단순히 연예인의 일상이 아닌 가족이 서로를 위로하고 사랑을 확인하는 이야기가 될 것이라 예고하며 연말 시청률 1위를 예약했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감동적인 예고편이 던진 파문을 더욱 깊이 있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박지현님의 가족 사랑은 세대와 연령을 초월하여 공감을 얻어내는 보편적인 감정입니다. 현대사회는 개인의 성공과 물질적인 성취를 최우선 가치로 두는 경향이 강하지만 역설적으로 사람들은 가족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울타리 안에서 위안과 안정을 찾고자 합니다. 박지현님이 보여준 이러한 모습은 젊은 세대에게는 성공과 행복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게 하고 중장년층에게는 잊고 있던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그의 어머니와 언니가 방송에서 보인 모습은 박지현님의 인간적인 성장 배경을 엿볼 수 있게 합니다. 스타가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희생과 노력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가족이 얼마나 든든한 버팀목이 되었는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박지현님이 가족과의 시간을 잃어버렸다고 고백한 부분은 성공의 이면에는 보이지 않는 희생이 따른다는 것을 보여주며 대중에게 스타의 삶 역시 화려함만이 전부가 아님을 깨닫게 합니다. 이로 인해 시청자들은 박지현님에게 더 큰 공감과 인간적인 애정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의 노래뿐만 아니라 그의 삶 자체를 응원하게 되는 원동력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박지현님의 가족 사랑 고백은 연말이라는 시기적 특성과 맞물려 더욱 큰 감동을 불러일으킵니다. 크리스마스와 연말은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의 의미가 극대화되는 시기이며 이때 박지현님이 보여줄 따뜻하고 진솔한 일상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녹이는 크리스마스의 기적과 같은 역할을 할 것입니다. 제작진이 가장 따뜻한 회차가 될 것이라 예고한 것처럼 이 방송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성공을 넘어 사회 전반의 따뜻한 가족애를 확산시키는 긍정적인 사회적 영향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처럼 박지현님은 가수로서의 재능을 넘어 진정성 있는 인격을 통해 우리 사회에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다음 행보와 그의 노래에 담길 더 깊어진 진심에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으며 진중진TV는 박지현님의 모든 활동을 변함없이 응원할 것입니다. 행복은 곧 가족이다라는 진리를 몸소 보여준 가수 박지현님의 이야기가 대한민국 방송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최근 MBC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나 혼자 산다 예고편 한 편이 공개되자마자 방송계 전체가 그 따뜻함에 뒤흔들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관심의 중심에는 바로 가수 박지현님이 있었습니다. 그의 일상 속 가장 소박한 한 장면, 바로 식탁에 오순도순 둘러앉은 가족들의 웃음소리가 화면을 가득 채웠고 그 속에서 그가 내뱉은 짧지만 강력한 한마디가 국민의 마음을 관통했습니다. 그는 단지 30초 만에 저는 모든 걸 다 잃더라도 가족이 행복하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라는 진심 어린 고백을 통해 대한민국 국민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이 예고편은 공개된 지 단 하루 만에 조회수 10만 회를 훌쩍 돌파하며 현재 가장 따뜻하고 인간적인 감동을 선사하는 예고편이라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예고편 속 박지현님은 평소 무대 위에서 화려한 조명과 수많은 팬들의 환호 속에서 보여주던 모습과는 사뭇 다르게 소박하고 정겨운 가족의 밥상 앞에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오랜 시간 품어왔던 심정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노래로 얻은 것도 많지만 가족과의 시간은 잃어버린 게 참 많았어요 라고 담담하게 말하며 성공의 이면에 가려져 있던 인간적인 고뇌를 드러냈습니다. 이어서 그는 더욱 충격적이면서도 감동적인 말을 덧붙였습니다. 모든 걸 다 포기하더라도 가족이 행복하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이 말을 듣는 순간 옆에 앉아있던 어머니의 눈가가 붉어지는 것이 포착되었고 1992년생인 친언니 역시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감정을 추스르는 모습이 시청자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우리 지현이는 어릴 때부터 가족을 먼저 생각했어요.
성공해도 가족과 함께 밥 먹는 걸 가장 소중하게 여겼어요 라고 말하며 동생의 깊은 마음을 대신 증언해 주었습니다. 무대 밖, 가장 인간적인 박지현의 모습과 심리적 균형의 회복. 이 장면은 비록 예고편에 불과함에도 불구하고 시청자들에게는 한편의 영화보다도 더 진하고 깊은 감정의 여운을 남겼습니다. 박지현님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자주 보여주던 특유의 유쾌함과 농담하는 모습과는 달리 이번 방송을 통해 한 인간으로서의 가장 깊은 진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는 가족과 함께하는 일상 속에서 오히려 더 인간적이고 따뜻하며 근본적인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손에는 여전히 악보가 들려 있었지만 이번에는 수많은 팬들을 위한 열정적인 노래가 아니라 오로지 가족을 위한 조용한 멜로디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어머니 앞에서 피아노를 치며 새로 만든 곡을 들려주면서 이건 무대용이 아니라 우리 집을 위한 노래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이 말 한마디에 어머니는 눈시울을 붉히며 그를 바라보는 장면은 예고편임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SNS에서 가장 인간적인 박지현의 순간으로 회자되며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박지현님의 이 말들은 단순한 가족애를 표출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그는 자신이 연예계 활동을 하며 치열하게 살아가면서 어쩌면 잠시 잃어버렸을지도 모를 정서적 균형을 되찾고자 하는 인간 본능을 정직하게 드러낸 것입니다. 유명인의 세계에서 끊임없이 쏟아지는 스포트라이트와 경쟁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가족에게서 찾는다는 것은 심리적으로 매우 건강하고 성숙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이번 고백처럼 박지현님은 이번 방송을 통해 화려한 성공 그 무엇보다 마음의 평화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유대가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대중에게 강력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에게도 잊지 말아야 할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바로 자신에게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절대 잊지 말자는 따뜻한 당부였습니다. 팬들의 반응과 연말 특수를 향한 기대감. 방송 예고편이 공개된 직후 팬카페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수천 개의 응원 댓글이 쇄도했습니다. 팬들은 지현이는 진심이 느껴지는 가수예요. 그의 미소를 보면 마음이 저절로 따뜻해져요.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가족과 함께 웃는 지현이를 보고 싶어요 라며 그의 가족 중심의 가치관에 전폭적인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팬들은 그가 보여준 가족 중심의 확고한 가치관이야말로 박지현의 진짜 매력이라 부르며 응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청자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감지한 듯 MBC 제작진은 오는 12월에 공개될 나 혼자 산다 크리스마스 스페셜이 올해 방송된 회차 중 가장 따뜻하고 감동적인 회차가 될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예고했습니다.
프로그램 관계자는 이번 회차가 단순히 연예인의 일상을 보여주는 것을 넘어 가족이 서로를 위로하고 사랑을 확인하는 가장 본질적인 이야기가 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 예고에 힘입어 방송 전부터 시청자 게시판에는 그날은 무조건 본방 사수하겠다 하는 댓글이 쇄도하고 있으며 일부 시청자들은 벌써부터 올해 연말 시청률 1위는 이미 정해졌다고 단언할 정도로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스타이기 이전의 한 아들이자 한 남자로서의 박지현. 화려한 무대 조명 아래 서는 스타이기 이전에 박지현님은 한없이 다정한 아들이자 한 남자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수많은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도 그는 여전히 자신의 집, 가족의 따뜻한 밥상, 그리고 어머니의 미소를 그리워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방송은 시청자 모두에게 잊고 있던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지고 있습니다. 당신에게 진짜 행복은 무엇인가요? 박지현님은 그 질문에 명확하게 답했습니다. 무대의 박수도 물론 좋지만 가족의 웃음이 제 삶의 전부입니다. 이처럼 그의 진심 어린 고백과 실천은 곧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의 기적이 되어 대한민국의 겨울을 더욱 따뜻하고 풍요롭게 물들일 것이 분명합니다. 그의 진정한 가치는 무대 위에서 만들어지는 화려함이 아니라 가장 소박한 일상 속에서 지켜낸 가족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에 있음을 모두가 깨닫고 있습니다. 박지현님의 이번 나 혼자 산다 출연은 그의 이미지를 더욱 입체적이고 인간적으로 만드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연예계 활동으로 인한 성공과 희생이라는 측면을 솔직하게 드러냄으로써 대중과의 심리적 거리를 좁히고 깊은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면모는 그의 음악에 대한 해석에도 새로운 깊이를 더할 것이며 팬들은 앞으로 그의 노래에서 가족에 대한 헌신과 따뜻한 정서를 더욱 풍부하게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가족 사랑 이야기가 향후 트로트 음악계에서 어떤 새로운 서사를 만들어낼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